안녕하세요. 학점은행제 도도쌤입니다. 오늘은 대졸자 전형이라고 해서 특이한 입시 제도를 한번 설명해 볼 건데요. 보건계열인 간호학, 치위생학, 그리고 물리치료학 또는 서울예대 이런 예술대학에서 일부 진행을 하고 있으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주의 깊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먼저 대졸자 전형이랑 전문대에 1학년으로 신입학하는 과정이고요. 이때 지원 조건 중에 고등학교 내신 성적도, 수능 점수도 필요 없다는 게 특징이에요. 그럼 대졸자 전형은 어떻게 지원을 하느냐? 전문학사 이상의 학력을 갖출 것. 대졸자 전형은 전문대졸 이상만 지원을 할 수 있는 정원의 특별 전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희망하시는 전문대에서 이런 특별 전형이 있을 경우는 지원이 모두 가능하다고 보시면 돼요. 대졸자 전형을 지원하려면 전공은 상관없이 80학점 이상의 전문학사학위를 취득하는 거고요. 그 외적으로 평가 요소는 면접, 그리고 학부 성적. 가장 중요한 건 이 학부 성적인데요. 기본 4.5 만점에 4.0 이상은 무조건 되셔야 되고요. 어떤 간호학과 같은 경우는 한 4.38 정도 되셔야지 합격선이라고 해요. 이 때문에 학점 관리가 가장 중요합니다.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. 간호학과는 학사 편입이라는 제도가 좀 많죠. 4년제 학사학위를 보유한 사람만 간호학과 학사 편입에 지원을 할 수 있는데 학사학위를 취득하는데 보통 2년이 걸려요. 2년을 투자하고 면접도 준비하고 영어도 준비하고 굉장히 복잡해요. 근데 이제 대졸자 전형은 오로지 성적만으로 평가가 되기 때문에 아무래도 이 보건계열 관련된 학과들은 학사 편입보다는 대졸자 전형으로 요즘 많이 지원하는 추세입니다. 그럼 대졸자 전형을 어떻게 준비해야 될까요? 가장 많이 진행하는 6개월 과정. 1학기 때 시작을 하신다면 6개월 과정으로 진행이 가능하신데 보통은 경영 전공으로 많이 진행을 하십니다. 경영 전공으로 많이 진행을 하는 이유는 학점으로 인정되는 자격증이 많기 때문이고요. 독학사 1단계랑 2단계를 일부 병행해서 총 80학점을 6개월 만에 끝낸다고 보시면 돼요. 근데 안타깝게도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이미 독학사를 놓치셨다 하시면 1년 과정으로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. 이제 1년 과정은 온라인 수업 14과목, 자격증 2개 이렇게 해서 총 80학점을 취득하게 되는데요. 만약 나는 경영이 싫다 하시면은 사회복지나 아동가족 전공으로 해도 상관은 없어요. 근데 보통 도도쌤은 경영으로 많이 추천을 드리는데 일단 자격증이 많기 때문에 빨리 끝날 수 있고 수시랑 정시 중에 이왕이면 모집 인원이 많은 수시를 지원하는 게 유리하기 때문에 대졸자 전형은 빨리 끝낼 수 있는 경영 전공을 추천을 드립니다. 물론 정시도 모집을 안 한다는 건 아니지만 이왕이면 기회가 많으면 좋으니까요.
오늘 이렇게 대졸자 전형에 대해 한번 알아보셨는데 궁금하신 점 있으셨나요? 아무래도 생소한 제도이기 때문에 많은 학생분들이 궁금한 게 많으실 텐데요. 이럴 때는 저 전문가 도도쌤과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안녕.